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가곡면 사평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조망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요즘 속칭 말하는 뷰 맛집 이렇게 아주 고지대 멋진 곳입니다. 현재 농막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모로 많이들 찾으시는 매물이라 우선 지금 기반 시설이 조금 덜 된 상태인데 촬영부터 먼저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936제곱미터입니다. 약 936제곱미터고요. 283평형 정도 됩니다. 아, 정말 조망은 봐도 봐도 멋진 것 같습니다. 우선 자, 바로 오늘 본 매물은 여기인데요. 그 앞에 현실 경계하고 지적도상의 경계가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조금 다시 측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분할 측량이 있는데요. 요렇게 끊어졌는데 또 이쪽에는 조금 저쪽 아래로 이렇게 찍혀 있어 가지고 요거를 조금 이쪽으로 내리고, 그러니까 자, 요 경계를 조금 아래로 내리고 밑에 있는 경계를 살짝 올릴 계획입니다. 그렇게 올릴 계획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바로 요 매물인데요. 283평형 정도 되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평탄 작업은 되어 있고 농막은 놓여져 있습니다. 현재 상수도를 지하수 대공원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거 공사 마무리하고 수도관까지 연결 다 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보시다시피 일반 농막이라 보다 좋은 이 황토 타일로 만든 고급 농막이니까요. 한번 영상 후반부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농업용 물통이 있는데요. 요 통까지가 이 본 필지 안에 들어와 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계면으로 보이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뒷경계로 보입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는 제일 끝에 있고요. 조망을 한번 보십시오. 아, 조망이 정말 예술입니다. 참고로 요 앞에는 480평형, 그 앞에는 240평형이니까요. 혹시 필요에 따라 더 필요하시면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480평, 240평 약 그 정도로 예상되고요. 여기 근처가 바로 남한강이 있고 바로 면사무소 소재지 바로 뒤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주 지내시기가 좋고, 요 길 따라 이렇게 내려가면 한 2분 정도면 면소재지가 나옵니다. 농협, 우체국, 면사무소, 초등학교, 면소재지가 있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평탄 작업이 돼 있고요. 주춧돌도 이거 아주 비싼 거를 놓았습니다. 6개 주춧돌, 작은 게 아니고요. 아주 큰 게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문도 괜찮은 거 들어갔고 샤시도 괜찮은 걸 썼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안에는 항토 시설로 돼 있으니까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정말 단양에서 부동산을 오래 했지만 조망 하나는 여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저기 앞에 개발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저기하고 여기는 현재 저기보단 조망이 여기가 더 낫습니다. 더 뒤쪽에 있고. 근데 여기 토목공사 비용이 아주 비싸서 좀 개발해서 판매하는 금액이 비싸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뒷경계 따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자, 280평형이니까요. 이쪽 편에 텃밭을 충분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 땅 안에서 나온 돌입니다. 자, 흙이 이 항토 점토 재질이라 뭐 흘러내리거나 이렇게 주저앉거나 그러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딱딱하게 잘 굳으니까 좋다고 얘기하십니다. 자, 요 겉도 몰딩 자체가 타일로 돼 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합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현재 자, 저기 보시면 경계면이 보이는데 저 경계 지점을 조금 뒤로 올려서 할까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지적도상에 분할했던 것보다 현실 경계랑 조금 달라서 요 지점을 조금 올릴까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게 좀 더 편의 시설이 좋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요 지점은 자, 요 지점, 요 깃발, 요 지점은 조금 뒤로 오고 아까 선, 요 선 내려오는 그대로 직선으로 조금 위로 올라 여기 찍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여기 측량 폴대를 조금 위로 올라가면 현실 경계랑 맞닿을 것 같아서 여기 올릴 수도 있습니다. 저 요 앞에 있는 농목은 약 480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설은, 실내 시설은 거의 비슷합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이제 토지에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뭐 텃밭 충분히 나오니까요. 280평에 텃밭까지 나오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조망이 아주 정말 좋습니다. 면 소재지랑 또 가깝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농막 뭐 필요한 재원 같은 거는 제가 한번 따로 올리겠습니다. 이게 시제품이었던 농막이기 때문에 안에 시설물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뒤로 한번, 자, 여기 마감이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져 보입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현재는 새 집인데요. 새 집, 내 집이 마실 수 있는 대공공사를 다음 주 중에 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 자, 싱크대. 자, 싱크대가 여기 있고, 시설이 다 괜찮습니다. 아주 꽤 비싼 자재입니다. 아주 비싸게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들어온, 자, 여기 싱크대가 아주 좋고 인덕션까지. 자, 전기. 자, 위에 전기도 한 2, 3주, 2주 내로 공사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서 좀 어두울 텐데 화장실 들어와 있고, 자, 온수기. 자, 온수기도 요거 설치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여기는 실내인데요. 자, 뒤에서 보겠습니다. 자, 싱크대 다음 바로 실내인데 좀 육각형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되어 있고 황토 타일, 황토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보시고요. 천장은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전체가 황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기가 없어서 이렇게 자세한 거 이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자, 황토 재질입니다. 황토로 마감했고, 자, 여기 보시면 자, 난방시설도 일반 전기 판넬보다 아주 좋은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러모로 자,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아주 여기 조망 하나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까 온수기를 여기 두었는데요. 설치를 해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자, 싱크대에서도 아주 예쁘고요. 자, 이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요즘 워낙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매물이라 우선 아직 마감되기 전에 촬영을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조망이 아주 좋고요. 세 필지로 현재 분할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필지가 480평 요러고 네 필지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저 제일 아랫단 요 부분은 지금 농막이 한 대 더 차후에 설치될 예정이니까요. 240평 이렇게 해서 세 집 또는 네 집이서 상수도를 같이 쓰실 예정입니다. 지하수 대공을 같이 쓰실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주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뭐 일반 식당, 커피숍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조망이 멋진 곳이라 힐링하기엔 이 마을 이곳보다 좋은 곳 찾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정말 실내가 아주 이게 정말 돈이 많이 들인 농막이니까요. 여러모로 지내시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조망을 보여드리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